행복실버대학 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인드 강사 공남식입니다. 오늘 이렇게나마 여러분들을 뵙게 되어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강연할 어, 강연 제목은 참된 지혜인데요. 어, 참된 지혜 속에서도 자신을 믿지 않는 지혜에 대해서 강연하려고 합니다. 학습 목표, 자신을 믿지 않을 때 얻을 수 있는 지혜를 발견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내 생각과 내 방법을 쉽게 쓸 수 있는 도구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도구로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산다고 해서 내가 잘 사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해서 내 생각이나 내 방법으로 산다고 해서 반드시 내가 성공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두 나무꾼의 친구가 있는데요. 어, 두 나무꾼은 도끼를 들고 산에 올라가서 경쟁적으로 어, 장작을 찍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서 승부욕이 강한 친구는 쉬지 않고 하루 종일 나무를 했는데요. 그것과 반대로 한 친구는 오십 분 일하고 십 분 쉬고 또 오십 분 일하고 십 분 쉬고 그렇게 쉬어가면서 일을 하는 것이었어요. 한참 시간이 흐른 후에 그들은 내려올 시간이 다 되어져서 그들이 하루 종일 일했던 나무들을 갖다 놓고 비교하는 시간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아니, 이게 웬일입니까? 그런데 하루, 하루 종일 열심히 한 친구보다 오십 분 일하고 십 분 쉬면서 일한 그 친구의 나무가 더 많은 것이었습니다. 그때 승부욕이 강한 친구가 혼잣말로, 아니, 나는 하루 종일 쉬지도 않고 나무만 열심히 캤는데 어떻게 해서 내 나무가 저 친구보다 적은 거야? 하고 혼자 투덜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옆에서 듣고 있던 친구가 말하기를, 나는 오십 분 일하고 십 분 쉴 때 무뎌진 도끼의 날을 갈아서 자네는 도끼의 날이 무딘 줄도 모르고 무턱대고 열심히만 하면 되는 줄 알고 그렇게 열심히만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잘 되는 것은 아니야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의 생각이나 자기의 방법을 가지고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열심히 살다가 어쩌다가 한 가지 일이 문제나 일이 해결이 되어지면 자기가 잘하는 줄로 생각하고 있고 또 자신이 똑똑한 줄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마음이 교만해지고 또 교만해지다 보면은 남의 말을 듣지 않고 또 배우지 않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오래되다 보면 그 사람들은 어려워지게 되어지고 또 그렇게 되면 실패를 반복해서 한다고 합니다. 그때서야만이 그 사람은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또 자신이 형편없는 자인 것을 깨닫게 되면서 자신이 높아졌던 마음을 내려놓게 되고 그리고 남들에게 가서 배우는 그런 마음을 가진다고 합니다. 황금 그릇을 거절한 왕이 있는데요. 어, 하루는 이웃나라 왕이 어, 왕의 생일로, 생일날 생일 선물로 황금 그릇을 선물로 가져왔습니다. 그때 왕은 너무 기뻤습니다. 아, 내가 오늘은 저 그릇에 밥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하고 기뻐했는데요. 그때 한 신하가 나와서 아뢰기를 아니 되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어요. 그때 왕이 화가 너무 많이 났습니다. 왜 안 된다는 것이냐 하고 물었을 때 그 신하가 말하기를, 전하, 그 황금 그릇에 수라를 드시다 보면 또 다른 그릇이 필요하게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음식도 바뀌게 되어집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어, 그런 사치는 전염성이 강해서 신하들에게 전염이 됩니다. 신하들이 전염이 되어지면 토색을 하게 되고 또 뇌물을 받게 되어지고 그렇게 하면 사람들의 원성이 커집니다. 백성들은 왕실을 믿지 않게 되어지고 그러면 그 틈을 타서 반드시 이웃나라의 왕이 이 나라를 침략할 것입니다 하고 얘기하는 것이었어요. 황금 그릇을 선물한 그 이웃나라의 왕의 그 마음에는 이 나라를 침범하고자 하는 그런 계략이 숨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때 왕은 신하의 말을 듣고 신하를 칭찬하면서 그 그릇을 녹여서 다른 용도로 쓰도록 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 왕이 신하의 말을 듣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나라는 아마 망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어, 참된 지혜는 자신의 부족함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부족함을 아는 사람은 다른 사람과 교류하게 되어지고 또한 배우고 다른 사람에게 있는 지혜가 나에게는 없을 때 그 지혜를 내가 끌어다가 쓸 수가 있게 되어집니다. 그러면 그 마음에 소망이 생기게 되어지고 사고력과 강한 마음을 가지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